시민이라고도 하시는데요. 과연 어떤 분이 화성 시민일지 한 분 한 분 애정 어린 눈빛으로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포커즈 소개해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억해 너와 나 처음 만났던 날 하늘에 별들도 우리 비추던 밤 두 손을 꼭 잡고 영원히 함께 하자던 약속 믿어준 사람. 네가 있어서 난 웃을 수 있어. 햇살 같은 그 미소 내가 지켜줄게. 예쁜 별처럼 포근한 나의 품처럼 그대 내 곁에 있어 줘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힘겹던 하루에 나를 안아주던 그대는 여전히 늘 따뜻한 걸. 수많은 시간들 언제나 함께라서 모든 게 아름다운 걸. 네가 있어서 난 웃을 수 있어. 햇살 같은 그 미소 내가 지켜줄게. 예쁜 별처럼 늘 흰 눈처럼 그대 이대로 영원히 내겐 단 하나 소원이 있죠. 너의 변치 않도록 사랑할게요. 네가 있으면 함께 있으면 어떤 것도 내게는 두렵지 않죠. 늘 향기로운 꽃처럼 그대 내 곁에 있어줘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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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저희 그룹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할까요?
네.
자, 둘, 셋!
안녕하세요, 포커즈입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즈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정말 정말 화성 시민분들 다 모이셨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저 뒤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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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오늘 이 여름밤 콘서트에 네, 초대가 돼서 이렇게 첫 곡을 들려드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첫 곡은 저희가 이제 발라드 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점점 분위기를 고조시켜서 마지막에는 여러분들과 아주 신나는 노래로 마무리를 지을 예정인데요. 저희 포커즈를 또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이왕 무대에 섰으니까 우리 함께 즐기는 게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많은 호응과 네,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되게 경사가 하나 있잖아요. 굉장히 좋은
네, 네.
네, 네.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또 화성 시장님께서 앞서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8월 22일부로 화성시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
와우!
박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영광입니다. 예.
예.
정말 좋아하는 이 화성시의 홍보대사가 됐다는 것이 저희한테 정말 뜻깊고 예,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앞서 이제 아나운서 분께서 우리 멤버 중에, 저희 멤버 중에 화성시에 사는 친구가 한 명 있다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아, 누구일까요?
예,
누굴까요?
네.
혹시 누굴지 감이 잡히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혹시 저기 끝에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자, 예, 확실히 아니네요.
아, 확실히 아니네요. <laughs>
네.
화성시의 느낌이 아니야.
예, 자, 그 옆에 있는 친구가 화성시에 살 것 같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I love you 화성.
오, 화성 스타일.
예, 환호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네.
예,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친구가 화성 시민인 것 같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
제법 큰데요.
와.
네.
예. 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친구가 화성 시민인 것 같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냥 갈수록 커지는 것 같은데
네.
그래요?
조금 서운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저쯤
예.
네.
오면 저는 화성 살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맞네요. 예. 자, 그 이 친구가 화성 시민일 것 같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봐봐 봐봐 이럴 줄 알았어.
자, 제가 화성 시민일 것 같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아니 화성 시민이신 것처럼.
내일 이사 오겠습니다.
예.
빌드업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네.
아, 제가 이 응원 받기 위해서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좀 긴 시간 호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막내 예준 군이 화성 시민입니다.
네.
예.
제가 포커즈에서 유일한 화성 시민 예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소도 한번 공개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주소는 뭐 화성 저희 그 반월 쪽에 살고 있고요.
네. 아, 반월 쪽이요?
네, 지금 N년째 화성 시민으로서 또 이렇게 살고 있는데 또
네.
예,
그저께 저희가 또 화성시 홍보대사로 또 위촉이 되는 그런 경사를 얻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굉장히 더욱더 뜻깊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스러운 마음입니다.
맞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뒤에 굉장히 또 대단한 가수분들이 기다리고 계시고요. 저희 곡이 또 두 곡이 다 남았기 때문에 일단 저희 곡 들려드리고 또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저희 포커즈의 차가워라는 곡인데요. 굉장히 이 무더운 여름 날씨, 지금 바람이 좀 선선하지만 이 차가워라는 노래로 조금 차가운 기운을 느끼시면서 이 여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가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끝 하나도 움직이지 못해 얼음처럼 서 있어. 그냥 이대로 멈춰. 눈물도 얼어붙어. Yeah. 나의 심장을 그대 입술로 모두 얼려버린 채로 떠나버렸어. 믿을 수 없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기나긴 미로 속을 헤매는 꿈을 꾸는 것처럼 숨이 막혀 날 외쳐. 숨을 만큼 아파 얼음처럼 더 차가워 차가워. 널 잃어버린 채 이유도 모른 채 이대로 난 살 수 없어. 난 살 수가 없어. 아무리 애를 써도 난 녹지 않아. 더욱더 차갑게 굳어져 깨지지 않아. Baby, please save me. 난 살 수 없어. 난 살 수가 없어. Frozen. 내가 여태껏 만들었던 추억 다 지워 똑바로 보고 말했지 멀리 가라고. 근데 안 지워진 네 얼굴 그래 어찌겠어 물거품 돼버린 꿈 조심 다 버리고 난 비려 남자답지 못해도 I wanna be with her. Always 어떤 것도 못 막아. 달라지게 마지막 부탁이야. 돌아와. 나의 심장을 그대 입술로 모두 얼려버린 채로 떠나버렸어. 믿을 수 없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기나긴 미로 속을 헤매는 꿈을 꾸는 것처럼 숨이 막혀 날 외쳐.
얼음처럼 더 차가워 차가워 널 잃어버린 채 이유도 모른 채 이대로 난 살 수 없어. 난 살 수가 없어. 아무리 애를 써도 난 놓지 않아. 더욱더 차갑게 굳어져 깨지지 않아. Love me baby, please save me. 난 살 수 없어. 난 살 수가 없어.
지시할 건 너무 아파. 꿈이 하나 깨워줘. 날 구해줘. 이제 내가 좀 더 잘할게. 네가 어서 와서 날 구해줘. 별로 멀지 않아. 그때 헤어질 거야.
죽을 것 같아. 얼음처럼 차가워 차가워. 널 잃어버린 채 이유도 모른 채 이대로 난 살 수 없어. 난 살 수가 없어. 아무리 애를 써도 난 놓지 않아. 더욱더 차갑게 굳어져 깨지지 않아. Love me baby, please save me. 난 살 수 없어. 난 살 수가 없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차가워라는 곡 듣고 왔습니다. 네, 어떻게 좀 차가우셨나요? 그럼 이제 좀 뜨거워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이 다음 곡으로는요, 저희가 여러분들이 다 아실 만한 그런 곡들로 준비를 해왔는데요. 또 요즘 야구 시즌이잖아요, 그죠? 야구 좋아하시는 분? 많은 분들이 또 야구를 좋아하시네요. 야구장에서 승리가 확정이 됐을 때 나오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 무슨 노래죠?
아, 저 알아요.
뭐예요?
그럼 나중에.
네.
노래.
그 뭐야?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고자 좀 앞에 연습을 하고 노래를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라는 곡인데요. 그 아파트라는 곡 앞에 조금만 좀 불러주실래요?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여기 빠지면 섭하죠. 예, 여러분들이 다 같이 으쌰라 으쌰를 외쳐주시면 돼요.
아셨죠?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시작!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샤라샤 으샤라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요. 근데 아직 여기 서 계시는 분들과 저 뒤에 계신 분들이 아직 조금 저희에 대해서 적응을 좀 못하신 것 같아요. 목소리가 아직 안 나오시는 것 같은데 정말 마지막으로 으쌰라으쌰 한번 하고 그리고 바로 네, 저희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여름밤 콘서트 저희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앞으로 화성시를 위해서 또 화성의 발전을 위해서 감투만 씌워진 그런 홍보대사가 아닌 여러분들과 그 다음에 같이 일하시는 분들과 눈높이를 맞춰 화성 발전에 큰 기여를 하는 그런 홍보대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으쌰라 으쌰 외치고 저희 마지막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감사합니다. 시작할게요.
여러분 같이 불러요.
자, 박수 쳐주세요.
자, 자. 자, 별빛이 흐르는 갑니다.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으쌰 으쌰 으쌰.
바람 부는
자, 다시 한 번 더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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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걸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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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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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내게 내게 자, 다시 한번 크게요.
으쌰 으쌰. 흘러가는
더 큰 소리로 부탁드립니다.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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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다시 또 찾아왔지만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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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푸른 언덕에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바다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자, 머리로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같이 불러요.
자, 다 같이 메아리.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굽이 또 굽이 깊은 산 중에 깊은 산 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자, 한 번 더.
자, 다 같이 할게요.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가자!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화성시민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포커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성시 포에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재밌게 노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